사람들은 자기 마음속에 있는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주는 것은 그 마음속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서 주는 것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가장 소중한 분이라고 고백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나누어 주고 싶어 합니다. 우리 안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습관을 쫓아서 9시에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갑니다. 이스라엘의 시간은 우리가 몇을 빼면 오늘날의 시간이라고 그랬죠? 마이너스 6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오후 3시가 됩니다. 이때 베드로와 요한은 기도하러 올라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잠을 자던 베드로가 이제는 습관을 쫓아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기도가 습관이 되어질 때 하나님의 역사는 일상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특별할 때만 기도하려고 합니다. 그리고는 특별한 것을 기대하다 보니까 실망하고 아파합니다. 그러나 기도가 일상이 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일들도 일상이 되어집니다. 미문이라고 하는 것을 지나게 될 때 이 미문이라고 하는 것은 아름다운 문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거기에 날 때부터 일어나지 못하는 앉은뱅이가 앉아 있습니다. 날 때부터 앉은뱅이니까 구걸을 하러 올 때 어떤 사람들이 데려다 주면 그때부터 구걸을 하고, 이제는 시간이 되면 또 누군가가 데려다 주면 그때서야 떠날 수밖에 없는 불쌍한 사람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늘 그곳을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을 분명히 보았을 것입니다. 아름다운 문이라고 불리우는 이 문과 날 때부터 일어나지 못하는 앉은뱅이가 있는 곳, 그림이 어떻게 다가오십니까?
이때 베드로가 요한이 이 사람을 주목하여 봅니다. 그 전에는 베드로나 요한이 이 사람에게 줄 수 있었던 것은 몇 푼의 돈, 그리고 어떨 때 보면 햄버거 같은 것도 있었으면 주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또한 보기에 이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선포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그에게 가장 필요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자 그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이름, 이것은 부끄러운 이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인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그에게 불리웠던 이름은 나사렛 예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자랑할 이름이 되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 가슴속에 마음속에 숨겨져 있는 가장 보배로운 이름이었습니다. 그 이름을 날 때부터 앉은뱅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저주받은 인생이라고 불리우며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나는 저주받은 인생이다라고 생각하며 자기의 인생을 저주하는 그 사람에게 꼭 필요했던 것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이었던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선포하고 나아갈 때 놀랍게도 이 앉은뱅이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역사가 초대교회 가운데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사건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지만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초점을 맞춰야 되는 것은 베드로와 요한 가슴 속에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것을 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서독과 동독이 나뉘어져 전쟁을 하고 싸우고 있을 때, 베를린 장벽이 높이 쌓여져 있을 때, 잘 사는 서독을 보면서 동독이 화가 나고 신경질이 났습니다. 그래서 서독을 돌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생활 쓰레기, 냄새나고 더러운 것들을 밤에 베를린 장벽을 넘어서 동독에서 서독으로 옮겨다 놓았습니다.
서독의 여론이 들끓었습니다. 우리도 똑같이 보복하자. 우리도 더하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왔고 여론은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서독도 보복을 하였습니다. 어느 날 베를린 장벽 너머에 많은 것들을 동독에다 집어 던졌습니다. 무엇이었을까요? 그건 서독 사람들 마음속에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쓰레기였을까요? 아니요. 먹을 것들이었습니다. 통조림 같은 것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이런 문구를 써서 동독 사람들을 부끄럽게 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마음속에 있는 것을 준다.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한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사랑하기 때문에, 불쌍히 여기기 때문에 자기의 것을 내어놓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면 사람들이 불쌍하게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눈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예수님이 원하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무엇을 전달해 주기를 원하며 무엇을 주기를 원하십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